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난 살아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바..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프로토스의 장수 역겹다. 아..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적들이 온다. 빠르게 공격해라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. 나의 의지대로. 물 뭐냐? 아, 그래. 이 결정에 동의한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나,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
말해라, 당장.
연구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로봇이 복귀 중입니다. 아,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말, 군주에게 무슨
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어, 좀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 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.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. 전 그냥 <laughs> 알 수 있으니까요.
이 내가 뭐냐? 아, 그래. 이 결정에 동,
구하셨군요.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, 사령관님. 아, 아, 제 말은 아, 아 제가 감사합니다. 아, 그렇죠. 아, 제가 감사해야죠. <laughs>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네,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왜요? 재밌잖아요. <laughs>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당장. 아, 그래. 이 결정에 동의. 승천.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내 구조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승천의 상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아, 그래. 이 결정에 동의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아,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
배신당한 자들의 적들이 모인다. 적을 막아내야 한다.
뭐냐? 내 바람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
하하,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.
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 아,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. 아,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
승천의.
군주님께 충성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
나와라, 벌레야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돈이 있다면 말이죠.
뭐, 이 주제를 잊지 마. 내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슬레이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말해라.
물론 내가 필요하니 군주의
알라라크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.
내 목숨을 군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뭐냐?
내 목숨을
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?
더 필요합니다.
일단은 내 목숨을 군주님께.
광물이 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날 어...
스라인의 발톱이 군주님께.
내 시간을 낭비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에게
스라인의 발톱이 됐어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뭐냐?
말해.
말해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당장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강화될 준비가 됐다.
더 필요합니다.
군주에게
말해.
네 청원을 말해라.
내 군주님.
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뭐냐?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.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?
적이 우리를 모욕한다. 우리도 답해준다.
내가 가고
저기 에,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, 아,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아, 예, 괜찮습니다.
적수를 만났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물론
테라진이 넘쳐 흐르.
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우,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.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. <laughs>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,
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.
업그레이드 완료.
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.
연구 완료.
이 지형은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뭐냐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내 목숨을 군주님께, 망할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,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죽음을 통해 군주님께,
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우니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연
내 목숨을 군주님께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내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
군주에게
테라진이 넘쳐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뭔? 물론 내가 필요할.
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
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뭐냐?
알라라크 테라진이 넘쳐.
내 시간을 나의 의지대로.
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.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뭐냐?
말해라. 행동이 유일한.
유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 오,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. 다 제 겁니다. <laughs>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, 사령관님. <laughs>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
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시간, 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업그레이드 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말해.
아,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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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
이겠느냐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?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 내 목숨을 군주님께.
연구 완료.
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 내 뭐냐? 어떻게 말해라. 당장.
정수가 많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나는 면
시간을 낭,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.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. 고, 냐, 뭐냐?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어나라, 원시벌레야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하하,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.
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. 동의한다. 이번만큼은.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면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. 나쁘지 않은 명령이군. 리칸 토크샤르.
네 청혼을 막.
연구 완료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 웃겨 죽겠네 이거. <laughs> 아, 아, 그나저나 빨리 여길 뜨시죠.